한식의 세계화를 위해 지구촌을 누비는 잔다르크. 한식의 맛과 멋을 전하는 전도사. 어느 하나 부끄럽지 않게 살아온 요리 인생. 이십오 년간 많은 이들의 오감을 만족시키며 살아왔다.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은 걸 해내고픈 바람으로 살아가는 사람. 전통 요리장인 양향자 명장의 맛있는 인생이 펼쳐진다. 강남구 신사동에 위치한 음식문화연구원. 한식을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가르치는 곳인데 이곳에 이십오 년간 한식의 세계화에 앞장선 전통 요리 명장이 있다. 이 사람이 바로 그 주인공, 양향자 명장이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세 가지 조건, 의식주. 그중 으뜸은 단연 음식인데 맛과 건강, 모양면에서 최고인 한식은 세계도 인정한 요리다. 양향자 명장은 이런 한식의 우수성을 전파하는 것을 가장 큰 목표로 삼고 있다. 요리연구소를 운영하는 것도 모두 이 같은 뜻과 일치하는 활동인데, 그리고 요리서적의 집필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정보를 나누고 있다.
라는 것.
그녀가 집필한 요리서적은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인데, 요리 방법만 알려주는 것이 아닌 음식 문화와 음식의 의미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어 더욱 유익하다. 이처럼 양향자 명장에게 요리는 삶 자체다.
그럼 이제 앞으로 그 맞는 트렌드에 맞는 요리를 어떻게 우리가, 어? 이제는 이제 그 글로벌화 되다 보니까 음식도 좀 약간의 그 변화를 줘야 되지 않겠는가. 그리고 우리 음식만 배우러 온 게 아니고요. 또 그 다양한 음식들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어, 한식의 세계화의 어려운 점이라는 거는 사실 그 먼저 우리 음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우리 음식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는 게 첫째 조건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가 아까, 제가 아까 이야기했듯이 다국민들이 우리나라에 오고 또 우리 음식이 세계화 되려면 약간의 우리 음식을 기본으로 해서 어, 퓨전화돼야만이 어, 우리 세계화가 될 수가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외국인들에게 우리의 음식과 문화를 소개하는 것이 급선무.
끝나고 딱 뒤집어서야 돼.
양향자 명장은 요리연구소를 찾아온 외국인 학생들에게 한식에 대한 이야기를 건넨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퍼가지고 또 먹어요. 응, 엄청 잘 먹죠. 이걸로 돌려라.
자연스레 생활 속에서 접하는 한식에 대해 대화를 하다 보니 어느새 한식은 공통 관심사가 됐다.
우리 있잖아, 신입생 환영회 때 막걸리 딱 한 사발.
우리나라 음식보다 훨씬 기름기가 없어서 네, 되게 건강에 좋더라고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뭐예요?
삼계탕이요.
삼계탕.
네.
삼계탕.
어, 야, 삼계탕 좋아하는구나.
어, 삼계탕. 네. 향도 좋고 몸에도 좋으니까 되게 맛있게 먹고 그러니까.
응, 응. 아,
이렇게 한식의 세계화는 한 발 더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
그런, 그런 쪽에서 이렇게 선후배 사이가 굉장한 희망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수업을 하게 됐는데요.
저녁 시간 푸드 코디네이터 수업이 이어졌다.
참 멋있는 직업이다라고만 생각하면은 오산이고요. 아, 그 멋있는 직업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무단한 노력과 또 희생과 아, 정말로 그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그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가 필요한데 이런 것들을 한 가방 안에 모아놓으면 어떤 일이든지 어, 요리에 대한 노하우라고 하면은요, 이제 오랫동안 한 길로 왔기 때문에 어, 남들보다 그, 어, 그러니까 오랜 그런 그 쌓여져 있는 그런 게 노하우가 첫째가 되겠고, 그 우리의 식문화 발전이 어, 이렇게 어떻게 하면 좀 빨리 될 수가 있는 그런 어, 아이디어를 가질 수 있는 게 노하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푸드 코디네이터는 음식 제품을 기획하고 연출하는 맛 디자이너다.
이천 쌀을 그 판매하시는 분이 나는 우리 이천 쌀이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유명한 쌀로 좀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이제 우리한테 의뢰가 들어왔어요.
또한 푸드 코디네이터는 방송, 잡지 등의 음식을 맛깔스럽게 형상화하거나 레스토랑, 호텔, 백화점 등 음식 관련 비즈니스 전반의 일을 맡게 되는 직업이다.
뭐 우리 어린이 베이비 오일 있잖아요.
요리사와는 다른 방법으로 요리를 알리는 사람들인 것.
오일 같은 걸 바르면 아주 하얗면서 반질반질.
처음 하면서 푸드 코디랑 푸드 스타일리스트에 대해서 어, 많이 혼동을 했었는데 음, 원장님 수업을 듣고 나서 푸드 코디와 스타일리스트가 틀린 점을 알 수 있었고 앞으로도 더 전망적인 직업이라는 것을 좀 많이 느끼게 됐고요. 지금은 초급이긴 하지만 중급 과정, 구급 과정을 마쳐서 저도 필드에 나가서 원장님처럼 멋진 푸드 코디네이터가 되고 싶습니다.
네. 자, 어, 우동도요, 표현하실 때 이제
다음 날 라디오 방송사를 찾은 양향자 명장. 이곳에서 그녀는 라디오를 진행한다.
어, 우리나라의 그 팔도에 있는 식재료들을 어, 주제를 한 가지씩 선택해서 어, 이 식재료는 유래가 어떻고, 어, 또 영양학적인 것은 어떻고, 또 궁합은 어떻고, 보관법은 어떻고, 어, 요리를 어떻게 해 먹으면 좋은가에 대해서 정보를 알려드리는 거지요.
안녕하세요. 양향자입니다. 김 속에는 식물성 식품에 적은 비타민 비투가 고기나 생선에 들어있을 만큼 많이 들어있고요.
양향자 교수의 건강 코디라고 해서 식품과 건강 이거를 이제 접목을 시켜서 청취자들한테 음식에 관한 뭐 정보도 주고요. 요리에 관한 정보도 또 주시고, 요리를 하시는 교수님이시기 때문에 그 교수님이 음식과 이 식재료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청취자들에게 어떤 식으로 이게 건강에 도움이 된다 이런 걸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코너예요. 그래서 청취자들이 많이 도움을 받고 전화도 한 번씩 오시고 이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또 전화를 주시기도 하십니다.
김을 구울 때는 한 장을 반으로 접거나 두 장.
방송을 하는 것도 요리에 대한 사명감 때문이다.
어, 요리를 하다 보니까 요리에 접목된 지식이라든지 또 요리를 어, 연구해야 된다는 등 또 요리를 또 세계에 알려야 되는 일, 뭐 또 요리에 관련된 여러 가지 그 정보와 어, 또 관련된 아이디어를 또 시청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해야 된다는 그런 것들도 어, 저의 어떤 그, 어, 사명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양향자 명장은 요리를 사랑하는 만큼 후학에 대한 관심도 많다.
행위가 행위. 그러니까 먹으면서 행위가 되게 중요하다. 네, 요즘 아이들은 참 인내와 끈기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떤 장밋빛만 바라보지 말고 장밋빛을 위해서는 어, 많은 노력과 힘든 것들이 거쳐야만이 그 아름다움이 온다는 거를 생각하시고 끈기와 인내를 가지고 꾸준히 하시길 바랍니다.
요리에 대한 열정이 전해진다. 양향자 명장이 준비한 오늘의 특별 요리는 닭가슴살 샐러드다.
네, 우선 이 닭고기는요, 어, 비릿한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서 청주나 또, 어, 이런 생강즙을 이용해서 비릿한 맛을 없애주는 게 중요합니다. 한 세 시간 정도 재워놓으신 다음에 끓는 물에 이거를 삶아주죠.
우선 닭고기가 익을 때까지 푹 삶아준다.
이제 야채들을 좀 썰어, 썰어줄 건데요. 야채들을 채를 썰어서.
양배추와 적양배추, 그리고 피망과 당근 등 각종 채소들을 채 썰어준다.
우리 한식은, 어, 무엇보다도 웰빙 음식, 어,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세계인들이 정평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어, 정말 그, 어, 우리나라의 에, 사계절이 뚜렷한 그런 특성을 지니고 있고 각 지방마다의 에, 그 산물들이 에, 가지각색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살려서 다양한 맛과 다양한 색깔, 에, 그리고 아주 정성이 듬뿍 들어가는 요리이고요. 또 튀기는 음식보다는 찌거나 굽는 음식들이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음식이 아주 세계에서 정말 건강 음식으로 통하는 그런 음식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닭가슴살 샐러드 만들기. 닭이 삶아지는 가운데 채소를 준비하고 마지막으로 소스를 준비한다.
부어주시고 그리고 소금 좀 해주시고
소스는 올리브 오일과 소금, 식초를 적당량 넣어 혼합해 만든다.
식초, 소스를 만들어줍니다. 네, 토마토와 뭐 맛살 넣어주시고 닭을 쭉쭉 찢어서
삶아진 고기는 결대로 찢어준다.
이제 소스를 여기다 붓습니다. 소스를. 네, 소스를 살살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모든 재료를 한데 담아 소스를 부어 골고루 섞어주면 닭가슴살 샐러드가 완성된다.
자, 이렇게 닭가슴살을 이용한 샐러드가 완성이 됐는데요. 우리 당뇨병의 환자분들은 이렇게 저칼로리, 또 탄수화물이 적은 음식들, 소화가 잘 되는 음식들을 많이 드시게 되면 당뇨의 수치도 내려갈 뿐더러 또 먹는다고 해서 해결된 게 아니고요. 운동과 병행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저의 꿈이 있다면 앞으로 우리 음식을 세계화에 알리는 데 보탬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아, 보다 더 어, 업그레이드된 또 브랜드화된 우리 음식을 세계인들에게 알려서 어, 그들이 우리 음식의 우수성을 정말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어, 야심찬 어, 계획을 한번 세워봤는데요. 어, 될 수 있는 대로 외국 사람들에게도 이런 것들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체험관을 어, 곧 나라마다 설립을 해서 어, 우리 음식이 많은 사람들에게 예, 이렇게 전수되는 그런 계획을 한번 어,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이든 가까이 있을수록 소중함을 깨닫지 못한다. 한식의 소중함을 인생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 한식을 특별한 요리로 만든 사람. 그녀의 이름은 전통 요리 명장 양향자다.